과천에 있는 한 주택단지 매우 좁은 골목길 안으로 엄청난 크기의 대형 버스가 들어오더니 수십 명의 외국인들이 줄지어 내리기 시작합니다. 각종 카메라와 대형 촬영 장비들을 들고 내리는 그들은 갑자기 버스에서 내리다 말고 자기들끼리 다툼이 벌어진 듯 고함을 지르는데요. 그런데 바로 그 순간 버스 맞은편 주택에서 한 한국인 여성이 나오더니 이들에게 언짢은 목소리로 한마디를 건넵니다. 그녀의 말을 들은 외국인 일행들은 큰 충격을 받은 듯 서로의 얼굴을 쳐다보며 당황하고 마는데요. 과연 외국인 촬영팀과 한국인 여성에게는 무슨 일이 있었던 것일까요? 안녕하세요. 저는 포르투갈의 중견 방송사 직원으로 근무하고 있는 루시아라고 합니다. 저는 얼마 전 방송국 본사의 지시로 전혀 예상하지 않았던 한국의 과천이라는 도시로 출장을 발령받았는데요. 최근 포르투갈에서는 이상하게도 한국에서 만들어지는 콘텐츠들이 인기가 많아지게 되었고, 그래서 그런지 저희 방송국에서도 한국과 관련된 콘텐츠를 늘리라는 본사의 지침이 있었습니다. 결국 어느 날 저희 직속 감독님께서는 저희 촬영팀 전원이 방송국 최초로 한국 촬영을 담당하게 되었다는 청천벽력과도 같은 회의 내용을 전달하셨는데요. 촬영 주제도 정해지지 않았지만 방송국 내부에서는 시청률에 급급했던 것인지 일단은 현장 촬영팀만이라도 한국으로 하루빨리 떠나기를 바라셨고, 저와 감독님을 포함한 총 스물 명의 인원은 강제로 한국으로 가게 되었죠. 한국에 대해 전혀 모르던 저는 어쩔 수 없는 감독님의 지시로 한국에서 머무를 장기간의 숙박시설을 찾아보기 시작했고, 그 중에서도 매우 어렵게 조건에 맞는 곳을 찾아 약 이 주 뒤 곧바로 한국으로 떠나게 되었습니다. 감독님께서는 일단 한국으로 가서 촬영에 대해 생각해보자고 했고, 자신의 지인이 한국의 과천이라는 도시에 있다며 일단은 그곳으로 가자고 하셨어요. 그런데 약 이 주 뒤 처음 도착한 한국의 공항에서 저희 촬영팀은 큰 실수를 저지르고 말았는데요. 저희 팀은 현장 촬영팀으로 근무하기에 상당히 많은 고가의 촬영 장비들을 필수적으로 챙겨야 하는데, 이를 담당하던 막내 직원은 충격적이게도 포르투갈의 공항에서 실수로 다른 비행기로 짐을 붙여버린 것이었고, 이러한 피해를 한국의 공항에 도착하고 알았다는 사실입니다. 일 차 한국행 팀원이었던 저를 포함한 약 열 명의 인원들과 감독님은 도저히 말이 나오지 않는 상황에 당황할 수밖에 없었고, 말 그대로 방송국 자산을 송두리째 날려버린 것이라 감독님께서는 눈물까지 흘리려고 하셨는데요. 한국에서의 모든 입국 심사마저 빠르게 마친 상황이었기에 포르투갈로 돌아갈 수도 없는 노릇이었고, 그렇게 저와 감독님 그리고 약 열 명의 인원은 허무한 표정만을 지은 채 인천공항의 바닥에 주저앉아 있었습니다. 그런데 바로 그때 한 한국인 승무원 직원분이 다가오더니 저희에게 도움이 필요하냐며 말을 거셨는데요.
평소 한국 콘텐츠의 자막 작업을 담당했던 팀원은 망연자실한 표정으로 저희의 장비를 분실해버린 사건을 한국인 승무원분에게 설명했지만 그 누구도 이러한 사태를 해결해달라는 뜻은 아닌 그저 투정에 가까웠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한국인 직원분은 저희의 출발지였던 포르투갈 공항의 위치와 시간을 물어보시더니 약 십 분 정도만 기다리면 짐의 행방을 알 수 있을 것 같다는 충격적인 말을 하셨는데요. 처음에는 지금 한국인 승무원분이 장난을 치는 건가라고 생각했지만 그녀의 표정을 보니 전혀 장난 같지는 않아 보였습니다. 하지만 한국도 아닌 포르투갈에서 이미 촬영 장비 대부분을 다른 비행기로 보내버린 상태였기에 저와 감독님은 도대체 뭘 어떻게 하겠다는 건지 이해가 되지 않았죠. 그런데 한국인 승무원분께서는 포르투갈의 공항에 마침 현장 근무를 하고 있는 한국 항공사의 직원이 있다면서 현재 저희의 촬영 장비가 어디에 있는지 알아냈고 다행스럽게도 다른 비행기로는 옮겨지지 않은 채 포르투갈의 공항에 보관되고 있다는 믿을 수 없는 말을 했습니다. 충격적이게도 한국의 공항은 대부분의 나라들의 모든 네트워크 시스템이 구성되어 있었고 더욱 충격적인 것은 포르투갈의 공항조차 저희의 촬영 장비가 어디로 가야 되는지 몰라 우물쭈물 거리고 있었다는 사실입니다. 다행스럽게도 포르투갈에 있던 한국인 항공사 직원분께서는 저희의 촬영 장비들을 휴대폰 영상통화로 하나하나 확인해 주셨고 저희 현장 촬영팀 전원은 인천공항의 말도 안 되는 디지털 시스템에 기가 막힐 노릇이었죠. 특히나 더욱 놀라웠던 사실은 한국인들의 일처리 속도였습니다. 기본적으로 포르투갈에서는 단순한 행정처리 절차를 진행하더라도 무려 일주일 이상의 시간이 필요한데 이곳 한국에서는 저희의 어려움을 확인하자마자 단 십 분도 되지 않는 시간 만에 저희 촬영팀 장비의 후속 처리를 해주셨는데요. 한국인 승무원분께서는 현재 대부분의 해외 공항에 한국인 직원들이 현장 근무를 하고 있는 상태라며 이러한 돌발 상황에 대처하기 위한 매뉴얼도 마련되어 있어 다른 나라보다는 신속히 대처할 수 있다고 하셨습니다. 감독님께서는 정말 이런 나라는 처음 본다면서 지금의 믿기 어려운 상황을 미니 캠코더로 녹화하기 시작했고 이에 더해 한국인 승무원분의 인터뷰까지 딸 수 있게 되면서 한국의 말도 안 되는 이러한 기술적인 인프라 시스템을 알려야겠다며 감동을 받으신 듯 했습니다. 그런데 더욱 충격적인 사실은 포르투갈에서 한국으로 오는 바로 다음 비행기로 저희의 짐이 도착하기로 했다는 사실이며 심지어 한국인 승무원분께서는 저희의 후발 대원들이 온다는 것을 알자 그때까지 인천공항에 보관하고 있겠다며 안전한 보관 시스템까지 사용할 수 있게 해주셨어요. 실제로 미국에서의 해외 촬영에서 이와 비슷한 사건이 있었는데 그때는 미국의 공항 직원이 짐을 찾을 수 있는 시스템은 없다며 그저 알아서 처리하라는 대응 태도를 보였는데 그것과는 완전히 상반되는 한국의 기술력과 인천공항의 인프라 시스템이었죠. 감독님께서는 인천공항 네트워크 기술 덕분에 수억 원에 달하는 촬영 장비를 지킬 수 있었다면서 한국이 이런 선진국인 줄 몰랐다고 하셨고 이제부터는 한국에서 보이는 모든 것을 캠코더로 녹화하겠다면서 한국이라는 나라 자체를 알려야겠다고 하셨습니다. 그렇게 한국인 승무원분에게 저희 후발대원의 전화번호를 전달해드린 뒤 저희 팀원 전체는 곧바로 감독님의 지인이 있는 과천이라는 도시로 출발했는데요. 그런데 매우 놀라운 사실은 공항에서 도시로 이동하는데 고작 지하철만 타면 된다는 사실이었습니다. 한국의 지인분과 전화통화를 마친 감독님께서는 한국은 공항과 지하철이 연결되어 있다면서 충격적인 말을 이어나가셨고 저와 팀원들은 환호성을 질렀는데요. 실제로 다른 나라들에서 해외 촬영이 있었던 경우 이미 긴 비행시간으로 녹초가 되어 있음에도 공항에서의 교통 인프라가 너무 부실해서 공항 내부에서 노숙으로 잠을 자고 출발할 때도 많았는데 한국에서는 이럴 필요 자체가 없었습니다. 심지어 공항과 연결되어 있는 한국의 지하철은 동시에 기차 터미널까지 같이 이용할 수 있는 시스템으로 만들어져 있었고 난생 처음 보는 편리한 교통 시스템에 감독님께서는 연신 감탄사를 뿜어내시며 촬영하기 바쁘셨죠. 일 차적으로 공항과 연결되어 있는 공항철도를 탑승해야 했던 저희 촬영팀은 한국말이 가능한 팀원의 도움으로 열차표를 구매할 수 있었는데 여기에서도 한국은 남달랐습니다. 제일 선진국이라고 알려진 미국에서도 수십 명의 사람들이 한 번에 표를 뽑으면 오류가 발생해서 기계가 먹통이 되는데 한국은 충격적이게도 키오스크 형태로 기차표를 편리하게 구매할 수 있었고 그 어떠한 오류도 발생하지 않았습니다. 더욱 신기했던 것은 기차표를 결제하는데 현금이 전혀 필요가 없고 신용카드로 전부 결제가 가능했다는 사실인데요. 모르는 분들도 있겠지만 미국은 물론 대부분의 유럽권 나라들은 아직도 키오스크 내부에 현금 결제를 집어넣어서 편리한 키오스크의 의미가 없는데 한국은 여기에서도 다른 나라들과는 한 단계 차원이 다른 선진국 기술력을 보이고 있었습니다. 한국이라는 나라가 그저 평범하거나 포르투갈보다 조금 못 사는 나라일 거라고 생각했었지만 실제 처음 겪어본 한국은 이런 도시 시스템이 가능했다니라는 감탄사를 내뱉게 하는 도시였고 기차를 타는 한국인들 대부분은 나이가 많은 중년분들도 매우 멋지게 차려입고 있어서 그 나라의 수준을 알 수 있었죠. 그런데 기차 내부에서도 한국의 놀라움은 끊이지 않았습니다. 감독님께서는 공항에서부터 캠코더를 사용해서 배터리가 거의 없는 상태셨는데 충격적이게도 기차 내부에 무료로 전기를 쓸 수 있는 콘센트가 바로 눈앞에 자리하고 있었기 때문인데요. 하지만 이미 미국에서 기차를 탔다가 돈을 내지 않고 콘센트를 사용해서 벌금을 낸 적이 있던 감독님은 마침 앞에 앉아있던 한국인분에게 기차 콘센트를 써도 돈을 내지 않는 것이냐고 물어보았고 한국인분은 다소 당황한 표정을 짓더니 자신도 콘센트를 이용해 노트북을 쓰고 있는 자연스러운 모습을 보여주셨습니다. 놀랍게도 한국은 이러한 기차 내부에 제공되는 전기를 사용하는 것에 전혀 돈을 내지 않는 신기한 나라였는데요. 항상 전기가 부족했던 저희 촬영팀에게는 너무나 소중한 기차 시스템일 수밖에 없었고 이때부터 몇몇 팀원들은 한국이 이렇게 살기 좋았구나라며 놀라는 반응을 보이기도 했습니다. 기차를 타고 편리하게 지하철로 갈아타자 약 한 시간도 되지 않는 시간 만에 저희는 감독님의 지인이 있는 과천이라는 도시에 도착할 수 있었는데요. 평소에 해외 촬영이었다면 중심 도시로 이동하는 것에 모든 체력이 소비되어 녹초가 되었어야 정상인데 한국의 교통 인프라는 얼마나 편리하게 되어 있던지 전혀 이동의 피로감이 느껴지지 않았습니다. 눈앞에 보이는 과천이라는 도시를 처음 마주하게 되었을 때에는 포르투갈과 상반되는 녹지가 풍부한 도시의 모습에 당황하게 되었는데요. 길을 하나하나 지나갈 때마다 쉴 수 있는 자연공원이 곳곳에 설치되어 있었고 한국인들은 그러한 도시공원에서 자연스럽고 편안하게 휴식을 취하고 있었습니다. 치안이 좋지 않은 포르투갈에서는 심각한 길거리 범죄의 문제 때문에 범죄자들의 아지트로 활용되는 공원 자체를 없애고 있는 추세인데 한국은 이와는 완전히 반대되는 현실이었죠. 감독님께서는 한국과 포르투갈의 도시 모습과 기술력을 비교하는 프로그램을 제작하면 포르투갈을 한 단계 더 발전시킬 수 있을 것 같다면서 계속해서 한국의 공원을 촬영했고 실제로 공원 내부도 너무나 깨끗하고 쾌적하게 관리되어 있었습니다. 너무나 놀라웠던 사실은 한국의 도시공원 내부에 쥐가 전혀 보이지 않았다는 사실인데요. 포르투갈에서는 공원을 제일 처음 떠올렸을 때 수십 마리의 쥐들이 공원을 돌아다니는 끔찍한 모습이 떠오르는데 어째서인지 한국의 공원과 도시 길거리에서는 쥐의 형체조차 볼 수 없었습니다. 감독님께서는 그만큼 한국이 도시의 외관과 청결함을 수준급으로 관리하고 있는 증거라며 놀라워하셨고 직장만 아니었다면 한국에 와서 살고 싶을 정도라며 한국에 완전히 빠지셨죠. 일단은 육 개월 동안 머무를 호텔로 향하는 것이 급선무였기에 호텔 예약 담당이었던 저는 곧바로 휴대폰을 켜고 예약했던 숙소의 지도를 살펴보았고 약 이십 분 뒤 저희 촬영팀 전원은 숙소 앞에 도착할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숙소 앞에 도착한 순간 저뿐만 아니라 팀원들 전체는 서로의 얼굴을 마주보며 당황할 수밖에 없었는데요. 감독님께서는 지금 이곳이 예약한 호텔이 맞냐며 화를 내시기까지 했고 저는 연거푸 예약 메일을 살펴봤지만 이곳이 틀림없었습니다. 당황스럽게도 그곳에는 호텔이 아닌 나무로 지어진 주택이 자리 잡고 있을 뿐이었고 전혀 호텔처럼 느껴지지 않았는데요. 그런데 그 순간 나무집 내부에서 한 젊은 한국인 여성분이 나오시더니 저의 이름을 부르시고는 이곳으로 예약한 성함이 맞다면서 뜬금없이 안으로 들어오라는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런데 나무집의 내부로 들어간 순간 감독님은 헉하는 소리와 함께 캠코더를 꺼내드셨고 저와 팀원들도 굉장히 당황할 수밖에 없었는데요. 그곳에는 볼품없어 보이던 외관과 달리 대리석으로 만들어진 실내 수영장은 물론 돌을 깎아 만든 쉼터까지 있었고 이러한 나무와 돌의 자재들에서 고급스러움이 느껴졌기 때문입니다. 당황한 저희의 모습을 보신 나무집 주인 여성분은 이곳은 한국에서 한옥으로 불리는 전통 한옥 호텔이라며 일반적인 호텔과는 전혀 다르지만 이곳이 장기간 머물기에는 더 좋을 것이라며 한옥 호텔 내부를 안내해 주셨는데요. 그런데 바로 그때 한국말을 할 줄 알던 팀원은 이게 그 유명한 한옥이냐면서 한옥이 한국의 매력을 그대로 느낄 수 있는 일종의 문화재와 다름없다는 설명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실제로 한옥 호텔 내부는 저희 촬영팀이 미국에서 머물렀던 비즈니스 호텔보다 더욱 좋은 시설과 환경을 가지고 있었는데요. 나무와 대리석으로 만들어진 로비에는 나무 기둥과 목재, 한국의 전통 창호를 이용한 품격 있는 모습이 보였고 은은하게 풍겨오는 한옥의 향기는 그야말로 마음이 편안해지기까지 했습니다. 그런데 한옥 호텔의 내부는 더욱더 놀라웠는데요. 침대가 있는 내부로 들어가는 순간 따뜻한 온기가 발을 타고 올라왔고 눈앞에는 은은한 햇살이 쏟아지는 한국의 전통적인 멋이 어우러진 침실이 있었습니다. 신기하게도 침실 내부에는 디지털 제어 시스템을 이용해 방의 온도를 조절할 수 있었는데 이러한 작은 부분에서도 한국의 기술력이 느껴졌어요. 그리고 무엇보다 특별했던 것은 욕실이었습니다. 저는 살면서 욕실의 바닥까지 따뜻할 수 있다는 사실은 이번에 처음 알았는데요. 나무로 만들어진 대형 크기의 욕조는 미국의 호텔보다 더욱 깨끗하고 아름다웠고 심지어 화장실 내부에는 센서를 이용한 위험감지 시스템과 최신형 비데까지 설치되어 있었습니다. 말 그대로 한국의 전통을 온전히 느끼면서도 쉴 수 있는 최고급 한옥 호텔이었고 감독님께서는 너무나 큰 영감을 받으셨는지 한옥 호텔 내부의 촬영동의 허가를 받고 벌써 이곳저곳을 촬영하고 계시더군요. 온돌이라고 불리는 한국의 난방 방식은 발바닥부터 따뜻해지니 마음마저 편안해졌고 신기하게도 히터를 이용한 가동 방식이 아닌 이유 때문인지 목이 전혀 건조하지 않아서 너무나 좋았습니다. 그리고 역시나 한국답게 한옥호텔 주변에는 빨래방부터 편의점, 심지어 공원과 지하철역까지 가까웠고 말 그대로 이동을 하는 것에 시간을 들일 필요가 없는 편리한 인프라를 가지고 있더군요. 한국에 오기 전까지만 해도 촬영의 주제를 정하지 않았던 감독님께서는 한옥의 매력에 대한 촬영을 해보자면서 저와 팀원들을 설득하셨고 그렇게 약 육 개월의 기간 동안 저희 촬영팀은 한옥과 한강, 그리고 과천이라는 도시를 중점적으로 촬영했습니다. 포르투갈 방송국 본사에서도 처음에는 한국의 수도인 서울을 중심 소재로 하는 것이 어떻겠냐고 했지만 실제로 저희가 보내준 과천의 도시야경과 한옥 호텔을 보시더니 상당히 놀라워하는 반응을 보였는데요. 일 차 편집본을 마무리해 포르투갈에서 방영한 저희 팀의 한국과 한옥에 대한 프로그램은 방송국 역사상 최고 시청률을 기록했고 심지어 그날 이후 포르투갈 여행사에서는 한국의 한옥을 경험하는 패키지 상품을 구성하기까지 했습니다. 한국은 예상과 달리 너무나 살기 좋은 자연환경을 가지고 있었고 이러한 자연경관 사이에서도 카드 하나로 모든 것을 사용할 수 있는 한국의 도시 인프라가 독보적이었죠. 약 육 개월 동안 과천의 한옥 호텔에서 머물며 경험한 한국은 지내면 지낼수록 신기한 것이 많은 나라였습니다. 무엇보다 이곳 한국에 대해 더욱 많은 사람들에게 알리고 싶은 목표가 있는 저희 촬영팀은 오늘도 한국에서 지내고 있는 지금의 삶에 너무나 감사하고 있습니다.